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바리사이 가운데 어떤 이가 자기와 함께 음식을 먹자고 예수님을 초청하였다. 그리하여 예수님께서는 그 바리사이의 집에 들어가시어 식탁에 앉으셨다. 그 고을에 죄인인 여자가 하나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바리사이의 집에서 음식을 잡수시고 계시다는 것을 알고 왔다. 그 여자는 향유가 든 옥합을 들고서 예수님 뒤쪽 발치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분의 발을 적시기 시작하더니 자기의 머리카락으로 닦고 나서 그 발에 입을 맞추고 향유를 부어 발랐다. 예수님을 초대한 바리사이가 그것을 보고 저 사람이 예언자라면 자기에게 손을 대는 여자가 누구이며 어떤 사람인지 곧 죄인인 줄 알 터인데 하고 속으로 말하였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시몬아, 너에게 할 말이 있다. 시몬이 스승님 말씀하십시오 하였다. 어떤 채권자에게 채무자가 둘 있었다. 한 사람은 오백 데나리온을 빚지고 다른 사람은 오십 데나리온을 빚졌다. 둘 다 갚을 길이 없으므로 채권자는 그들에게 빚을 탕감해 주었다. 그러면 그들 가운데 누가 그 채권자를 더 사랑하겠느냐? 시몬이 더 많이 탕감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옳게 판단하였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리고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셨다. 이 여자를 보아라. 내가 네 집에 들어왔을 때 너는 나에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다. 그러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자기의 머리카락으로 닦아주었다. 너는 나에게 입을 맞추지 않았지만 이 여자는 내가 들어왔을 때부터 줄곧 내 발에 입을 맞추었다. 너는 내 머리에 기름을 부어 발라주지 않았다. 그러나 이 여자는 내 발에 향유를 부어 발라주었다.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이 여자는 그 많은 죄를 용서받았다. 그래서 큰 사랑을 드러낸 것이다. 그러나 적게 용서받은 사람은 적게 사랑한다. 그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죄를 용서받았다. 그러자 식탁에 함께 앉아있던 이들이 속으로 저 사람이 누구이기에 죄까지 용서해 주는가 하고 말하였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여자에게 이르셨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히 가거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은요 일팔삼공 교회 여러분들, 그래요. 오늘 또 우리 이 하루를 시작하면서 주님께 감사와 찬미 드리고 또 영광 드립시다. 우리 거룩하신 주 예수님, 주님의 사랑하고 주님의 이름을 찬미와 영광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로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많은 죄인들, 특히 저희들이 주님의 그 영광을 알아뵙고 주님 홀로 영광 받으소서. 아멘. 자, 그래, 오늘 복음 말씀은요, 사실 참 많이, 굉장히 많이 아름다운 복음이에요. 굉장히 아름다운 복음 말씀을 듣는데, 이게 요한복음서에도 있고 또 공관복음서의 다른 곳에서도 마르코 복음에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 내용이 어떤 심지어 어느 복음서인지 기억나지 않는데 어떤 한 복음서에서는 이 여자가 한 일이 온 세상에 알려지게 될 것이다 라고까지 말씀을 또 하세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이 여자의 이 아름다운 행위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을 다 복음을 통해서 전해 듣게 되고 기억할 것, 기억하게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어쨌든 오늘 복음은 참 정말 우리가 깊이 묵상해보고 참으로 아름다운 복음서인데, 루카복음서에서는 특히 이 비유가 들어있어요. 예. 채권자와 채권자, 그러니까 채무자 둘이 있는 채권자에 대한 비유를 들면서 어, 하나님의 어떤 용서에 대한 어떻게 해야 주님의 용서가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너무나 잘 설명하고 있는 부분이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은 하나하나 우리가 정말 좀 잘 이렇게 흐름에 따라서 묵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이 향유를 붓는다는 부어 발랐다. 예, 그분의 발을, 발에 입을 맞추고 향유를 부어 발랐다. 근데 이제 또 재밌는 건 요한복음 십이 장에 나오는 거는 마리아 막달레나예요. 예, 마리아 막달레나가 예수님의 이렇게 향유를 거기서 머리부터 발까지 다 붓는 것으로 나와요. 또 나르드 향유란 표현을 써요. 굉장히 좋은 고급 향유였고 그 당시에는 그 비싼 향유인 어, 예, 나르드 향유를 머리부터 발까지 부었다라고 표현하고 약간씩의 차이는 있지만 이 중요한 건 어쨌든 향유를 부어 발라드렸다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이 향유가 뭘까요? 첫 번째로. 예. 내가 가진 가장 귀한 것, 나에게 가장 소중한 것을 다 내어드린 거예요. 다 발라서, 그러니까 올인한 거예요. 다 부어서. 그것이 머리부터 발끝까지든 예수님의 발이든. 한 가지 여쭤볼게요. 여러분들에게 가장 소중한 건 뭐예요? 내가 갖고 있는 어떤 걸까요? 그것까지, 그것까지만 생각하셨다면 조금 아쉽죠?
가장 소중한 거, 나에게 소중한 거 뭐예요? 나예요, 나. 그냥 나 자신이에요. 내 자아, 나, 내 목숨, 내 생명, 나. 다 포함한 내 자아예요. 그 자체를 주님께 부어드린 거예요. 오늘 이 여인은, 죄 많은 여인은. 이게 이 복음의 핵심 키포인트라고 저는 말씀드려요. 자신 있게. 예, 이게 핵심 키포인트예요. 나를 드리는 것처럼 가장 귀한 걸 드리는 게 어디 있습니까? 향유를 다 부었다는 거는 그 나를 다 비워서 완전히 다 나를 없애드렸, 주님께 다 드렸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평생에 걸쳐서 회개의 여정에서도 정화의 여정에서도 성화의 여정에서도 매일매일 주님 앞에 해야 하는, 우리가 해드려야 되는 봉헌이에요. 나를 다 드리는 거. 예. 미사를 드리는 것도, 성체를 영하는 것도, 내 자신이 성사를 보는 것도, 무슨 레지오 활동하고 무슨 봉사활동하는 것도, 교회에서 직무를 맡아 봉사직을 수행하는 것도, 예, 전부 다, 전부 다 하느님 예수님을 너무나 사랑해서 나를 다 부어드리는, 내 향유를 정말 올인하는, 내 향유를 다 바치는 것이 되어야 돼요. 곧 나를 바치는 것이어야 돼요. 마음이 먼저라는 거예요. 마음의 중심에서 그렇게 되기 위해서 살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거를 기억, 이 말씀을 묵상을 제가 하다가, 향유의 의미를 묵상하다가 이유는 모르겠는데 사실은 혼미함이라는 말이 떠올랐어요. 그래서 순간 호기심이 생기더라고요. 아침에 이 묵상하다가 왜 혼미함이라는 단어가 떠오르지? 그리고 그 혼미함을 혼미라는 말이 있을까? 찾아 검색해 보니까 혼미란 말이 있어요. 예, 있어요. 그래서 로마서에 나오는데 혼미를 검색하니까 혼미의 영이란 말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게 어, 놀랍게도 우리 지금 우리가 전례용으로 쓰고 있는 이 가톨릭 성경이 아니라 이 성경을 번역하기 전에 이백 주년 기념 성경이라고 과도기를 하나 나온 게 있어요. 거기에 혼미의 영이라고 돼 있고 로마서 십일 장 팔 절에. 그리고 지금 성경 우리가 쓰는 성경에 뭐라고 돼 있냐면요. 음, 네, 이제 보여드릴게요. 지금 성, 우리 지금 쓰는 성경요, 마비시키는 영이라고 돼 있어요. 십일 장 팔 절에. 이는 성경에 기록된 그대로입니다. 하느님께서는 그들에게 사람을 마비시키는 영을, 보지 못하는 눈을, 듣지 못하는 귀를 주시어 오늘날까지 이르게 하셨다.
예. 이렇게 성, 바오로 사도께서는 구약 성경을 인용, 인용하고 있는데요. 어, 혼미의 영이란 말이 이백 주년 성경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더 찾아봤어요. 그러면 도대체 원문으로 뭐라 돼 있나? 그래서 희랍어 성경을 펼쳤지요. 펼쳐보니까 카타누크시스, 카타누키스라는 표현인데 이 뜻이, 어, 두 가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잠들게 한, 잠들어, 잠들어 있음, 가수면 상태, 의식이 없는 상태, 무기력 상태, 예, slumber하고 있고, 그다음에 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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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rpor인가? 예, torpor라 그래가지고 혼미 두 가지의 뜻이 있고, 성, 영어 성경에서는 stupor를 더 많이 쓰긴 하더라고요. 예, slumber보다는. 우리는 어쨌든 마비시키는 영이라고 해서 왜 이렇게 번역을 했을까라고 생각하면서 그냥 어쨌든 영적인 의미로 봤을 때 세 가지는 긴밀한 연관관계에 있어요. 먼저 우리, 먼저 이렇게 혼미를 왜 보게 됐을까 했을 때 향유를 부어주지 않는 자, 붓지 않고 꼭 쥐고 있으면서 예수님 앞에 서 있는 자들, 그러면서 내가 삶을 살고 신앙생활하는 자, 사람들, 즉 자기 버림이 안 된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라서 그래요. 자, 제가 로마서 십일 장 칠 절을 먼저 또 읽어드릴게요. 그 앞절, 팔 절의 앞절. 이스라엘 백성은 자기들이 찾던 것을 얻지 못하고 선택된 이들만 그것을 얻었습니다. 나머지 사람들은 마음이 완고해졌습니다. 네. 이는 성경에 기록된 그대로입니다. 팔 절입니다. 이제부턴. 하느님께서는 그들에게 사람을 마비시키는 영을, 보지 못하는 눈을, 듣지 못하는 귀를 주시어 오늘날까지 이르게 하셨다. 구 절입니다. 다윗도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 식탁이 그들에게 올가미와 덫이 되고 걸림돌과 응보가 되게 하소서. 십 절입니다. 그들의 눈은 어두워져 보지 못하고 그들의 등은 늘 굽어있게 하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이 찾던 것을 얻지 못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자기들의 열심과 자기들의 열성으로 듣지 않고 자기들이 원하는 걸 찾았어요. 로마서, 사도 바울의 로마서 십일 장, 아, 십 장 십팔 절이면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 있죠. 믿음은 들음에서 옵니다. 들음은 곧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이루어집니다. 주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어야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율법과 그 모세오경과 예언서에 있던 하느님의 말씀을 들어야 그 믿음이 참된 믿음이 되는데, 내 열성으로만 하니 자아가 자기의 중심성만 세지는 거예요. 향유를 버리지 못하고 들고 있는 거는 자기 중심성이에요. 네. 자기 중심성으로 신앙생활을 하면 어쩔 수 없이 주님 앞에 이상한 걸 만들어내요. 이상한, 자신의 이상한 루틴과 이상한 자기의 전통을 만들어내요.
사실은 들으면서 그 말씀에 매일매일 순종하는 법을 배워야 되는데, 왜냐면 예수님 그, 그 말씀에 구원이 있으니까 저분이 나의 아버지요, 저분이 나의 스승이요, 또 저분이 나의 사랑하는 나의 신랑인데 그분 말씀 들어야지 하는 관계가 안 맺어지니까 영원한 생명을 갖고 있고 영원한 진리를 갖고 있고 영원한 선과 정의를 갖고 있는 그분, 원천이신 거룩함의 원천이신 그분, 그분으로부터 공급받지 못하면 우리는 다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럴 때, 그럴 때, 근데 그걸 공급받지 않으면서 믿으면 강해지는 건 자아예요. 예. 내가 하느님이 되고 싶은 존재인 그 자아. 그 자아가 기본적으로 우리는 아담과 하와로부터 성향을 받았고, 그건 세례를 받아도 그 성향을 없애주진 않아요. 이건 제 얘기가 아니에요. 가톨릭 교리서에 남아있는 내용이에요. 그대로 하는 거예요. 그 성향은 없어지지 않는다예요. 내가 하느님이 되고자 하는 그 원죄의 본성은 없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심어주신 자유의지 때문에. 하느님과 같은 마, 되고 싶은 마음을 동시에 갖고 있어요. 이 자유의지는. 우리의 죄성으로 인해서. 근데 향유는 바로 그걸 상징해요. 그 향유는 향기롭고 좋아 보이나 주님께 버려야 할 거예요. 매력 있어 보이고 좋은 냄새가 나서 끌리나 거기에 끌려 따라가면 죽음이에요. 이 향유를 예수님께 부어야 돼요. 나를 부어야 돼요. 내 자아를 부어야 돼요. 다 없애버려야 돼요. 네. 정말 죄송한 얘기지만 지금까지 이 사실을 모른 채로 그냥 나의 열심으로 믿어, 믿으면은 미안하지만 신앙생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셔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공생활 시작하러 세상에 등장했을 때 첫 번째 외친 말씀이, 또 세례자 요한께서 세례를 주면서 외쳤던 말씀이 있어요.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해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해요. 복음을 믿고 회개는 못해요. 그 복음이, 그 복음 먼저 믿어버리면 회개가 안 되게 돼 있어요. 그 복음이 내 자아가, 사악한 내 자아가 삼켜버려요. 내 방식으로. 그래서 나의 열성과 나의 이상한 잘못된 그릇된 루틴까지 생겨나게 돼요. 이상한 신심, 경건해 보이나 위선적이고 거짓으로 가득 찬 가짜 겸손은, 가짜 겸손의 신심이 탄생해버리게 돼요. 예. 거룩함과 순결함은 하느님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그 생수를 공급받아야 돼요. 그 생수 공급이 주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다시 한번 로마서 십이, 십 장 십팔 절로 돌아갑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옵니다. 들음은 곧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말씀에서부터입니다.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주 하느님의 말씀을 공급받으십시오. 어디서? 내 기도 자리에서, 나의 삶의 자리에서. 묵주기도 오 단 바치는 거 좋아요. 바치세요.
오 단 십오 분 바치면 삼십 분은 주님과 대화하세요. 들려주세요, 예수님. 알려주세요, 예수님. 보여주세요, 예수님. 이게 없으면은 이 향유가 가득 차 있고 단단해지면, 병이 더 단단해져 깨지기조차 어려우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아까 제가 말씀드린 로마서 십일 장 팔 절에 바로 마비시키는 영. 예. 그리고 영어 성경이나 다른 성경에서 원래 원문을 봤을 때는 혼미의 영, 예. 바로 잠들게 하는 영, 의식불명의 영, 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무서운 말이에요. 내 자아가 단단해서 마비되면 어떻게 되냐면요, 양심의 가책이 없어져 버려요. 그래서 심한 경우에는요, 내가 어떤 상황에서 어떤 말이나 행동을 해놓고도 상대방에게 진짜 가슴에 대못 박히는 말과 언행을 했어요. 근데 본인은 그 상황조차 기억을 못해요. 마비되면 그렇게 돼요. 왜? 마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게 인지, 내가 그런 말 하면은, 어, 세상에 내가 왜 이런 말을 하지? 이런 이게 아니에요. 뭐 어때? 어? 지가 잘못했지, 뭐, 지 탓이지. 정확한 구분도 없이 내 감정이 휩싸여서 분노, 화, 의심, 기타 등등의 감정이 휩싸여서 화내놓고, 왜 나는 마비가 돼 있어 가책이 없으니까 그 상황을 또 잊어버려요. 난 그런 적 없어. 그 사실 몰라. 내가 그랬다고? 사실 저 그 경험이 있어서 그래요. 몇 번 있어요. 근데 정말로 상대방이 불같이 저한테 분노하고 화를 내서 어, 이상하다. 난 그런 적이 없는데, 그런 적이 없는데. 그거를 마음에 두고 몇 날 며칠을 생각하니까 나중에 떠오르더라고요. 상대방이 불같이 화를 내니까 내가 아, 그때 그런 일이 있었. 어, 맞다, 맞다, 맞다. 아, 맞다, 맞다, 맞다. 그랬지, 내가 그때. 맞다. 그 사람이 얼마나 마음 아팠을까. 나한테 저렇게 불같이 화를 내고 분노하는 게 당연하네. 네. 날 다시 안 쳐다봐도 당연한 거예요. 이, 그, 하지만 너무 깨달은 다음에 늦었어요. 네. 자, 그렇게 사목하면서 상처 준 사람도 많아요. 제 얘기예요, 제 얘기. 그때 왜 그랬는지 모르지만 마비시키는 영이 저한테 붙은 거예요. 혼미의 영이 저한테 붙었어요. 이백 주년 성경 말씀대로. 그러니까 혼미해지니까 막 이게 흐릿해지고 기억도 없고, 그러니까 아플 것도 없고, 나는 아플 것도 없고 죄, 죄, 죄라는 의식도 없는 거예요. 저게 죄인가 아닌가? 난 그런 적이 없는데. 이런 일들이 벌어져요, 실제로. 멀쩡한 것 같아도. 그래서 주님 앞에 깨어 있어야 돼요. 깨어 있으려면 내 자아가 비워져야 돼요. 이 향유가 비워지고 새로운 향유, 정말 영원히 그 향이 사라지지 않는 예수님이라는 향유가 있어야 돼요, 저희 안에. 이 작업을 하는 거예요. 예. 이 작업을.
그러기, 그러, 그러기 위해서 이, 오늘 이 여인, 마리아 막달레나로 이렇게 많은 성서학자들이나 사람들이 이제 얘기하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근데 요한복음에도 등장하고 다른 복음서에 등장하는 이 마리아 막달레나의 사랑은 우리가 정말 배워야 되는 거예요. 자아가 버려지려면 다른 게 아니라 정말 예수님을 사랑해야 돼요. 내 자아가 강한데 예수님을 사랑하는 건 거짓말이에요. 정확히 상반되게 돼 있어요. 내 자아가 강할수록 가-, 내가 믿는 가톨릭 신앙까지도 내 방식을 흡수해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내가 가톨릭이라 얘기해요. 거기엔 그 소머리가 있지 예수님의 얼굴이 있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남들은 다 알아요. 나만 몰라. 저 이상하게 믿어. 잘못됐어. 저거 아닌데. 다른 사람들은 뒤에서 몰래 다 수근수근 거려요. 큰일 났다고 저 사람. 근데 본인만 몰라. 본인만 금송아지 놓고 우리 가톨릭, 우리 가톨릭 그래요. 예수님은 저기 계신데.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으려면 정말 예수님을 사랑해야 돼요. 예. 미사 가기 전에 예수님이 너무 사랑, 예수님 너무 사랑해서 예수님 말씀부터 들어야 돼요. 듣고 싶어요. 어디 좋은 말씀 없나 찾게 되고, 정치 볼 시간이 어디 있고, 인터넷 쇼핑할 시간이 어디 있고, 무슨 뭐, 어? 내가 좋아하는 동물 다큐 볼 시간이 어디 있고, 그게 어디 있어요. 손흥민, 어, 저, 아니, 제 얘기네요. 예. 뭐 스포츠도 하고 스포츠 볼 시간이 어디 있고. 예. 없어요. 어디 좀 좋은 말씀 없나. 어디 정말 성령이 충만한 정말, 어, 나의, 내가 정말 뭐 순종할 수 있고 깨지게 되는 그런 좋은 말씀 없나 찾게 되고, 변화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 마음 없이 그냥 아이고 열 시니까 아이고 빨리 가서 성체도 배야겠네 가서 그냥 무슨 기계처럼 그냥 그냥 예. 아무 생각 없이 아이고 지금 우리 어 우리 뭐 막내딸 무슨 일이 있다니까 막내딸 위해서 묵주 오 단 돌리고, 그 단에 있는 그 신비들은 하나도 묵상 안 해요. 그게 성경 말씀에 안에서 엄청난 계시의 진리가 담겨있는 묵상인데 그 하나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피땀 흘리신 묵상합시다. 어떻게 피가 땀, 땀이 피가 돼요? 상상이나 해보셨어요? 저도 루카복음 보고서 알았어요. 아, 이 묵주기도 이 다 외우면서 알았어요. 사람의 땀이 피, 피로 나올 수 있구나. 피처럼 나올 수도 있구나. 피로 나올 수 있구나. 그런 현상도 일어나는구나. 사람의 번뇌와 고통이 크면.
죽을 것 같은 고통이 크면 자아를 정말 죽이기까지 그, 어? 그 봉헌, 봉헌이 되려면 이런 현상도 겪는구나. 예. 자, 정말 할 말이 많아요. 예. 먼저 들을 수밖에 없어요. 귀 기울일 수밖에 없어요. 하루의 시간 중에 내가 잠깐, 어? 그래, 뭐, 뭐 좋아서 잠깐 보다가도, 아, 내가 계속 보고 있으면 안 되지. 멈추고서 바로 또 어디 좋은 말씀 없나? 좋은 내용 없나? 내가 좀 듣고서 좀 깨닫고, 깨닫고 좀 깨실, 깨실 거 없나? 나가서 좀 실천해보고, 어, 누군가 만나면 좀 전해줄 거 없나? 우리가 이런 마음으로 가는 게 오늘 이 마리아가 향유를 깨는 그 마음이에요. 향유를 붓는 그 마음이에요. 그리고 너무너무 예수님 사랑하니까 그 발에 입을 맞추고 또 내가 죄인인 걸 아니까 이게 막 다 붓지도 못해요. 루카복음은요, 발에만 부어요. 발에만. 그저 그것도 정말 소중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붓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그렇게 할 때 비로소 예수님께서 용서가 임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채권자에게 채무자 둘이 있었다 그랬는데 한 명은 오백 데나리온, 한 명은 오십 데나리온. 둘 다 탕감해줬다. 그건 내가 오십 데나리온인지 오백 데나리온인지 중요하지 않아요. 사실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 만나면요, 내가 너무나 죄인인 걸 알기 때문에 그냥 막연하게 떠오르는 것도 없이 생각나는 것도 없이 마비된 영혼, 혼미한 채로 그냥 죄인입니다 하고 입술로만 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진짜 큰 죄인이니까 내 삶을 좀 돌아봐야겠다. 지금도 저 해요. 지금도 옛날에 내가 받았던 상처, 그 상처로 인해서 내가 지내게 된 감정들, 내 잘, 내가 또 받았던 아픔들, 그, 그걸로 인해서 나는 어떤 것들이 있나, 막 열등감, 막 우월감, 어떤 거, 어떤 때는 막, 어, 정말 무시, 막 그, 막 회피하는 마음, 막 이런 것들이 나와요. 거기서 나오는 원망, 억울함, 분노, 무기력감, 구체적인 사건 하나하나를 알려달라고, 깨닫게 해달라고 쫄라요, 예수님 앞에. 그리고 돌아봐요, 항상. 오늘 하루는 또 무슨 일이 있었나? 내가 오늘 하루 어떤 영혼의 옷을 더럽혔는가? 이렇게 따지면 난 늘 오백 데나리온짜리 죄인이에요. 네. 아마 예수님을 더 사랑할수록 오백 데나리온이 아니라 천 데나리온, 일 달란트, 일만 달란트가 되겠죠. 예. 왕이 셈에서 일만 달란트가 되지 마십시오. 큰일 납니다. 내가 주님 앞에 섰더니 아이쿠야, 내가 일만 달란트구나, 짜리구나. 향유를 탈탈탈탈 털어보면서 나를 깨면서 그렇게 주님께 가보십시오. 이 많은 빚을 탕감해준, 이 많은 죄를 다 속량해준 예수님, 이 쳐죽일 죄인인 저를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오죠. 더 사랑하게 되죠.
그런 마음 없이 그냥 오늘도 열심히 미사 있으니까 미사 가고, 한 달 됐으니까 고해성사 보고, 순서 지켰으니까 난 성사 용서 받은 거고, 무슨 해리포터입니까? 순서대로 해, 주문 걸고 딱 하면은 뭐 마법이 이루어지게? 그런 거 아니에요. 내 향, 나를 깨서 다 깨십시오. 예. 마비되지 않게 하십시오. 자기 자신을. 자기 자신이 마비되, 마비되면요, 내 죄부터 몰라요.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얼마나 어두, 어두워졌는지도 몰라요. 예. 그리고 또 우리 삶에서 혼미해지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내가 죄 안에 있을 때는요, 이 말씀들이요, 사실은 마음으로 안 와요. 머리 굴려 해석해요. 강론을 많이 준비해본 저로서는 저의 경험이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어두워, 어두운 삶을 살 때, 정말 날라리 신부 시절 때 삶이 없으니까 말씀을 듣고 사랑, 사랑하여 순종하지 않으니까 자꾸 말을, 이 말을 해석해내기 위해서 쥐어짜요. 예. 이게 문제예요. 그렇게 돼요. 그러면 혼미해지는 거예요. 내 안경으로 보니, 어? 말씀도 따라 실천하지 않아서 더러워진 내 이 안경으로, 어, 새까만 안경으로 새까만 글씨를 보니 보이지도 않고 봐도 이상한 소리를 하고 앉았는 거고, 글짓기 하고 있고, 글짓기예요. 좋은 말 멋진 말 하는 강론 시간이. 아니면 그럴듯한 주석서 내용 좀 이렇게 해서 또 내 생각 좀 거기다가 풀어서 뭐 하나 깨달은 것처럼. 열심히는 살았죠. 내 열심이었죠. 이스라엘 백성이 자기들이 원하는 걸 자기들의 방식으로 추구하면서 하나님, 하나님을 찾았듯이. 그래서 정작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땐 들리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혼미해지면 그런 것들이 있어요. 말씀도 못 깨닫고요. 이 성경 말씀 쓰여져 있는 이 영원한 계시의 증거의 말씀조차도 못 깨달으니까 나머지가 되겠어요? 교리서를 본다고 교리서가 되겠어요? 겉꾸민, 겉꾸민, 뭐 그냥 어떤 성인들 기도문, 어떤 무슨 글, 그 뜻도 알, 말씀도 보는데 어떻게 그게 들어오겠냐고요. 그 성인들이 그걸 깨닫고서 쓴 글인데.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큰 위험성이 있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은 나라는 이 향유를 깨는 데서 시작돼요. 다 부어서 올인시키는 거에서 시작돼요. 누구에게? 예수 그리스도께. 그 십자가 앞에. 그리고 우리는 우리가 진짜 받아야 할 향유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거룩하신 성혈이에요. 내 영혼에 다 덮여야 돼요. 미사를 그래서 드리는 거예요. 미사도. 예수님께서 이걸 남겨주신 이유가 너네 정말로 참된 마음으로 와서 말씀 먼저 듣고 너의 영혼을 살피고 거울처럼 살피고 너희 때 묻은 거 다 회개하고 씻어내고 내 앞으로 와. 씻어내러. 그러면 사제의 손을 통해서 너희 모두가 다 죄인이지만, 사제를 포함해서 너희 모두가 다 죄인이지만 내가 이를 해, 기억하고 행하라고 했으니 내가 이 약속을 지킬게.
매일매일 영원한 대사제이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그 거룩한 피로 너희가 씻기게 해줄게. 깨끗하게 준비하고 늘 회개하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살고 그 매일매일의 회개와 세수와 발닦음이 너희의 향유를 다 예수 그리스도에 붓는 거룩한 행위가 될 것이고, 너희가 그러면서 점점 빛으로 밝아져서 너희의 생각과 마음과 말과 목, 행동이 전부 다 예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그리스도와 일치되어 받으시는 참된 제물이 되는 성화의 여정으로 이끌어 줄게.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야. 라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이 말씀 묵상하면서 정말로 내 자신을 잘 보세요. 예. 제 말씀에서, 제가 전, 전달하는 이 말씀에서 지금 어긋나는 게 있다? 멈춰놓으시고 체크하세요, 나를. 예. 저도 제가 엎어지고 넘어진 경험들을 바탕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 그리고 보니 향유가 이거더라. 그냥 대충대충 흘려듣지 마시고 멈춰놓고 생각하세요. 묵상하세요. 예수님, 아, 이 신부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지금 제가 찔리는 게 있거든요. 뭔가 걸리는 게 있거든요. 뭐지요, 예수님? 전 도무지 기억 못해요. 제 안에 마비시키는 영이 있다면, 혼미한 영이 있다면, 그걸 방해한다면 이거를 쫓아주세요. 알아듣게 해주세요. 저 살아야 합니다. 살아야 하잖아요, 우리. 그저 병원 걸리고 검, 검진 받았더니 괜찮다면 그게 사는 겁니까? 내 영, 영혼이 살아야죠. 당장 오늘 밤 죽더라도 주님께서 날 받아줄 수 있는 상태여야죠. 그 생각은 왜 안 해요? 네? 매일매일. 그래서 우리 모두 오늘 이 복음 말씀 보면서 여러분, 향유를 깹시다. 이 향유가 계속 있으면 안에서 썩고 냄새를 악취가 날 뿐만 아니라 나중에 혼미해지고 마비시키고 잠들게 해버립니다. 의식을 잃게 만들어버립니다. 주님의 말씀이라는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사랑하여서 정말 그분과 친밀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유로 가득가득 채워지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오늘 은혜를 구합시다. 아멘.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